반갑습니다. 이번에는 585번 문제 2차 함수인가요? 3차 함수인가요? 3차 함수입니다. 그죠? Y는 2x 3승 플러스 ax 플러스 b. 자, 위에 점 1,1이라 되어 있습니다. 위에 점 1,1. 아까 말씀드렸었죠? 누누이 말씀드렸었죠? 1,1이 위에 점이라 소리는 항상 대입해서 표현을 좀 해달라. 그럼 우리가 1은 2 플러스 a 플러스 b. 그러므로 a 플러스 b는 얼마다? 마이너스 1이다. 요거 습관적으로 체크해놓고 진행해야 됩니다. 그 다음에 문제 다 마저 보겠습니다. 접선과 수직인 기울기가 마이너스 1이다. 자, 그러면 3, 3, 3 그래프 습관적으로 그려주신 다음에 여기 위에 점 1,1이 있습니다. 자, 그럼 여기서의 접선과 수직인 기울기, 이 수직인 기울기가 지금 요게 마이너스 2분의 1이랍니다. 자, 여러분 수직 기울기 계속 말하고 있습니다. 우리가 수직 기울기 m 곱하기 m prime이 마이너스 1. 문제에서 m prime, 이 수직하고 있는 기울기가 마이너스 2분의 1이랍니다. 그럼 우리가 지금 찾고자 하는 m 값은 얼마가 돼야 되겠습니까? 2가 돼야겠죠? 그러니까 얘가 마이너스 2분의 1의 기울기면 얘 기울기는 지금 현재 얼마다? 2라 이 얘기입니다. 여기서 말하는 기울기 2라는 게 또 뭘 의미합니까? 계속 2니까 f'1이 2라는 거죠. 이 결론까지 사고의 흐름이 자연스럽게 도달해야 됩니다. 자, 그럼 f'1이 2라고 했으니까 우리 미분을 해버릴까요? F'x는 6x제곱 플러스 a가 되겠고, 그 다음 이게 지금 현재 뭐를 대입하면 1을 대입하게 되면 6 플러스 a가 f'1이 되겠죠? 그게 지금 2다. 그럼 해당하는 a는 얼마? 마이너스 4가 되겠죠. 문제에서 a 값은 마이너스 4였습니다. 이제 뭐 찾으면 됩니까? b 값 찾으면 되겠죠? 마이너스 4. 그러면 요거를 여기다 대입해 볼게요. 그러면 우리가 마이너스 4 플러스 b가 마이너스 1이다. b 값 얼마? 3. 두 개 제곱 더하기 제곱. 정답은 25가 되겠습니다. 정답 몇 번입니까? 1번. 다음 문제로.